여긴 어떻게 알았어?
언니가 왔다
오, 깔끔하고 좋아. 깔끔해 벌써 나오는 게. 자주 와봐야 되겠는데? 가격도 괜찮은데?
우리는 조금 비싸.
응?
생고기는 십팔만 원 그래. 어, 그거를 시키면 가만히 있으면 돼. 얘네들이 다 알아서 다 해.
음, 와야 되겠는데?
샐러드도 맛있겠다.
샐러드도 맛있고 저기 이것도 맛있더라고.
뭐?
그 저기
뭐예요 이게? 홍어회?
이거는 뭐야?
저거
김치볶음. 김치찜에다가 이렇게 했는데.
늑다리살, 갈비살.
여기는 주차장이 넓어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.
너무 좋, 첫째, 주차장도 좋고 으- 음식도 음식도 딱 보니까 깔끔해서 좋네.
응. 주차장 신경 안 써도 돼. 위치가 이쁘다.
맛도 괜찮은데?
반찬인가? 이건가? 그런 거야. 배숙이 먹어봐야
그래서
아이고, 이거 많아.
맨드라미 씨앗 좀 드릴게. 저기 이쁜 씨앗 있어.
언니도 주고 그러면 언니한테 줘.
왜?
아, 나 자주 만나니까.
같이 나눠 나눠. 우리는.